안녕하세요. 포켓뉴스입니다. 베베놈, 포곰곰 프로모카드와 네크로즈마 관련 주변 상품을 얻을 수 있는 겟챌린지 이벤트의 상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이벤트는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우선 베베놈 프로모카드는 기존 카드와 성능은 동일하지만 새롭게 변경된 일러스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포곰곰 카드도 이차원 크라이시스에서 등장한 카드와 성능은 동일하며 일러스트가 변경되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겟챌린지에서 프리챌린지와 럭키 챌린지 형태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챌린지 파워가 소모되지 않는 프리 챌린지는 총 네 가지 형태로 등장하며 이중 베베놈과 포곰곰 프로모카드가 포함된 형태는 십오 퍼센트, 일반 카드가 등장하는 형태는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만날 수 있습니다. 반면 챌린지 파워 두 개가 소모되는 럭키 챌린지는 총 네 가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베베놈과 포곰곰 프로모카드의 수만 다를 뿐 최소 한 개 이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중한 챌린지 파워가 소모되는 럭키 챌린지는 이벤트 종료 삼 일 전까지 프로모카드를 얻지 못한 경우에만 도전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겟챌린지 미션은 다음과 같으며 이벤트 쇼티켓을 통해 울트라 네크로즈마 보드, 울트라 네크로즈마 파일, 플라워 기프트 박스 보드, 울트라 네크로즈마 카드실드, 울트라 네크로즈마 플레이매트, 네크로즈마 아이콘, 울트라 네크로즈마 포켓몬 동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남은 이벤트 쇼티켓은 기간이 지나면 삭제되므로 빛의 모래로 잊지 말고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겟챌린지 이벤트 종료 후인 유월 이십삼일부터 울트라비스트 대량 발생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으니 추후 더욱 상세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